안녕하세요. 부동산 사기당했던 경입니다. 네, 오늘도 좀 뉴스를 볼게요. 자, 이자가 또 올랐다. 대출받아 집 산 70%가 버겁다 하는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지금 직방에서 실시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대출을 거주부동산 매입으로 받은 게 54.3%, 절반 이상이 넘죠. 그 다음에 당연히 전월세 보증금이 많겠죠. 37.5%를 차지하고, 투자 목적으로 한 사람도 6.6% 있는데, 이거 내용을 보기보다는 일단 경향을 좀 보는 걸로 하죠. 자, 지금 나이대별로 나와 있어요. 20대 이하 30대 보면은, 자, 20대는 거의 지금 대부분이 전월세 보증금으로 대출을 받고 있고, 30대만 하더라도 절반 이상이 지금 전월세 보증금으로 대출을 받고 있다. 40대, 50대, 60대가 돼야 어느 정도 절반 이상이 지금 거주 부동산을 매입, 자가하는 형식으로 대출을 받는 것 같습니다. 자, 대출이자 연 6% 이상이 응답의 12.5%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지금 앱 사용자 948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이자 변동을 묻는 말에 70.7%가 늘었다고 응답을 했고, 변동 없다가 26%, 줄었다가 3.3% 나타났습니다. 줄었다고 하는 사람은 어떤 식으로 줄었는지 모르겠지만 소득이 굉장히 올랐을 가능성도 높겠네요. 그래서 수도권을 중심으로 이자 부담이 더 크게 느껴졌는데, 인천이 거의 80%가 되고 서울도 거의 80%가 이자 부담이 늘었다는 응답 비중이 상대적으로 높았고, 경기도 거주자도 70% 이상이 부담이 늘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부동산 매입과 전세금, 임대료 마련을 위한 대출이 있는지 묻는 말에 응답자 중 41.4%가 대출이 있다고 얘기했고, 연령별로는 상대적으로 40, 50대에서 대출이 있다고 응답한 비율이 높았다고 합니다. 대출받은 목적은 1등이 당연히 거주부동산 매입이 54.3%고, 그 다음으로 전월세 보증금, 그 다음에 투자 목적, 기타가 있는데, 20, 30대는 아까 그래프에서 봤던 것처럼 전월세 보증금이 대부분이고, 40대 이상은 부동산 매입, 자가로 사는 거죠. 대출 금액은 1억 원에서 3억 원 정도가 42.9%로 가장 많은 것 같아요. 한 1억 원에서 3억 원 정도 되는 아파트나 빌라가 있겠죠. 그래서 5천에서 1억 원 미만도 좀 있고요. 그다음 5천 미만, 3억에서 5억 미만 10% 정도 되고, 5억에서 7억이 한 3.3%, 10억 원 이상 1.3%, 그 다음에 7억 원, 10억 원 미만은 0.5% 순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80% 이상이 3억 원인데 어떤 일반적인 어떤 그런 서민들의 기준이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자, 대출 이자는 3% 미만이 21.7%로 가장 많았고, 그 다음에 3.5에서 4%가 17.3, 3에서 3.5 미만이 14.3, 6% 이상이 12.5, 4에서 4.5가 11.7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이자가 6% 이상이라는 응답도 12%가 넘어 부담하고 있는 이자 범위의 편차가 크다. 절반 이상은 일단 4% 미만의 이자를 감당을 하고 있어요. 대출이 없다고 답한 응답자도 절반 이상이 올해 안에 부동산 관련 대출 계획이 있다고 얘기했어요. 자, 20, 30대에서 응답자 60% 이상이 대출을 받을 계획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오는 24일, 11월 24일에 금통위가 마지막 기준금리를 결정할 예정인데, 시장에서는 금통위가 베이비 스텝의 인상에 나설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하다. 그럴 경우 기준금리 3.25가 되고 만약에 빅 스텝으로 할 시에는 3.5%가 되겠네요. 근데 이제 앞으로 기준금리가 오르다 보면은 지금 조사했던 이 기준금리 부담하고 있는 분들의 어떤 기준금리도 올라갈 거기 때문에 기준금리가 오르더라도 집값이 떨어지는 게 내가 감당이 가능하다 싶으시면 실거주 목적으로 1주택자를 하시는 분들은 이게 자기의 집이 있는 게 굉장히 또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부담이 덜 되기 때문에 전월세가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계속 그렇게 하시면서 다른 자산을 비축하시면 되시고, 어쨌든 여러분들이 기회가 오셨을 때 잡을 수 있는 찬스가 온다면 여러분들이 또 많이 조사해 보셔서 기회를 또 잡으셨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